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말씀한 후에 끝으로 형제들아라고 부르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꼭 기억하고 훈련받아야 될 게 세 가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우리 마음을 복음의 생각으로 채우는 훈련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 생각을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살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 생활 얼마나 불편할까요? 얼마나 힘들까요? 또 자기를 그곳에 가둔 사람도 얼마나 원망스럽고 억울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이런 생각이 사도 바울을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그를 주장하는 건 복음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형제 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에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을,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은 골똘히 생각하십시오. 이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시각이 교정되거든요. 즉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이 분별되어지고, 경건한 것과 위선적인 것이 분별되어지고, 사사로운 이익과 명예가 분별되어지고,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도 사랑받고 사랑하는 그런 삶을 추구하게 되는, 이것이 우리의 생각을 복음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또한 격려가 되는 모범을 집중하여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라는 거예요. 놀라운 권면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은혜 받을 때 보면은 성도의 간증을 통해서, 성도의 모범적인 삶을 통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습니까? 믿음으로 붙잡고 나가는 성도를 통해서 우리가 용기를 얻고 도전을 받고 그렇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범이 되는 분을 더 본받고 더 주목하고 특별히 예수님을 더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서 평강의 하나님을 찾는 훈련을 계속해야 돼요. 여러분, 어떤 상황 형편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믿습니까? 근데 우리는 종종 어떤 문제 앞에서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들처럼 주님이 옆에 분명히 계신데도 보이지 않는다고 고개 푹 숙이고 땅만 쳐다보고 터덜터덜 걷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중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올해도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죽을 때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평강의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그 훈련을 끊임없이 나의 마음에 복음의 생각으로 채우고 모범이 될 만한 특별 우리 주님을 더 바라보고 묵상하고 붙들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찾는 훈련 계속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